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멍냥에서 나온 동결건조 간식 순살연어 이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거는 사십 그램이고 가격은 구천 원대입니다. 이게 알래스카 연어 백 퍼센트로 만들었대요. 알래스카에서 온 그런 연어. 단일 재료로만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. 합성 첨가물이 없다고 합니다. 맛은 연어 맛, 닭가슴살 맛, 무염 황태채, 그리고 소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 원래 소간을 구입을 하고 싶었어요. 근데 소간이 엄청 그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하더라고요. 혹시 후추가 안 먹으면 안 되니까 그냥 무난하게 연어를 구입을 해왔고요. 연어가 그 피부랑 뭐 모질 개선, 소화 촉진, 또 관절 이런 데도 좋대요. 그래서 되게 영양가 많은, 나도 많이 못 먹는데 아무튼 이거 먹이려고 사왔고요. 어, 그리고 이게 성분표에 뭐 조단백, 조지방 이런 건 안 써있고 그냥 연어 백 퍼센트라고 써있습니다. 단백질이 높겠죠? 이게 저희가 구입하고 나서 그 이후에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. 어, 지금은 살코기밖에 없는데 새로 나온 거는 사진을 보니까 약간 껍질도 있고 조금 더 뭔가 묵직한 덩어리 느낌? 이게 일 권장 급여량이 고양이가 이제 오 킬로그램 이하면 이거를 사분의 일 조각만 주고 오 킬로그램 이상이면은 이거 이분의 일만 주라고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 후추가 오 킬로그램 이상이니까 이분의 일을 줄 거거든요. 근데 이분의 일에서 그 절반을 한번 물에 해봤어요. 이거 완전 그냥, 그냥 이거 뭐 얘가 근데 동결건조를 물에 넣었다가 하면 안 먹더라 잘. 맞지요. 물에 넣었다가 하면 맛이 없나 봐요. 예전부터 계속 안 먹더라. 이렇게 막 이렇게 주면. 근데 완전 진짜 고기 같다. 그냥 진짜 좀 믿음직스럽지 않아요? 먹어봐, 후추야. 아니야? 그러면 저걸 줄까? 근데 이게 이렇게 조각을 내서 줘야 되니까 조금 불편하긴 하다, 그치? 이거 몇 개 이렇게 주면 좋은데. 이거 먹어볼래요? 잉, 귀여워. 약간 질겨 보여? 닭고기가 아니어서 그런가? 가루가 많이 안 떨어진다, 이거. 뭐야, 너 큰 걸 삼켰어? 작은 걸 줘볼까? 동결건조는 물에 불리면 맛이 없나 봐요. <laughs>